유희왕 홀릭이 말할까?
블레입니다.
이번에는
이번에는 이제 제가 이번에 소개할 덱은 섬도희라고 해서 데필베 다크세이비어즈에서부터 이제 데뷔를 했던 테마인데요.
제가 거의 지원했죠.
진짜. 그런데 이번에 섬도희 그 이근시여서 로제 나오고 그다음에 링브스 지크 나오면서부터 조금씩 상향받았죠.
일단 레이 필수.
레이랑 로제는 거의 필수죠.
얘는 풀투입, 얘는 중투입.
얘는 한 장에 두 장로 들어가요, 보통은.
그 다음에 우라라.
우라라 징지 벨러 거의 그냥 배틀케어 덱입니다.
메인 덱 속 이제 메인인 이어서 마법과 함정 소개했습니다.
메인 마법을 소화하겠습니다. 완전히 했다. 애프터버너 이제 몬스터 파괴용이고요.
그리고 테라포밍, 증원*1, 평양아리.
테라미는 탐욕의 항아리. 그냥 증원은 레이나 로제 서치용, 탐욕 이제 패트랩 다시 돌려놓고, 테라폼 이제 마종동 하고 에리어제 서치용이죠. 갖고 대갑축.
기본적으로 마음도 덤핑되고.
인게이징 그냥 기본 필수죠. 그 3전 이제 상대 패트랩 썼을 경우에 이제 그걸 상정하는 용입니다. 무명자 없을 경우도 생각해야 해서. 일적은 솔직히 제가 흑대면 겁나 싫어해가지고 그걸 때문에 넣은 거. <laughs> 샤크캔은 원래 두 장 넣었는데 제가 사상상 한 장밖에 못 넣었어요. 이글부스터 얘는 이제 액세스 코트거나 그런 거 뽑았을 때 이제 효과 내성 부여 용도고요. 호네빛 토큰 특소, 무명자, 배틀케어, 앵커 같은 경우는 이제 컨트롤에다 몬스터가 무효 효과 있어죠. 그리고 멀티를 마법에 대한 permission 불가로 하고요.
마종동은 원래 여자애기 메인이 어제 한 놈밖에 안 나오니까 그렇다 치고요. 얘는 필수.
얘는 보통 두 장 넣어요. 막 세 장까지 넣는 무한포영 함정은.
그리고 필수. 다음 액트 소개했습니다.
이제 액트 소화했습니다. 이어서 액트 소화했습니다. 아니마 같은 경우 그냥 호넷비트나 아니면 벨라 같은 거 꺼냈을 때 이제 써먹는 용도고요.
얘는 그거죠. 호넷비트로 꺼낼 수 있으니까.
호넷비트 꺼낼 수도 있으니까요.
직공하고 덤핑. 하야테는요.
카이난 이제 재상 지정해가지고 이제 공격 못하게 하는 거고요.
그리고 회복, 그 다음에 그냥 에이스 몬스터.
카가리는 셀비지. 시즈쿠는 이제 거기서 들어갔는데
수비력 다운 시키고
공수 다운에다 이제 서치 효과죠. 지크 도 원래는 두 장 넣는 경우도 있고 한 장 넣는 경우도 있습니다.
하리파
하리판 이제 셀레네 액세스 코트코에 잇기 위한 징검다리 비슷한 거죠. 피닉스도 이제 마음 견제용으로 넣었어요. 셀레네는 이제 또 소재 째가지고 만약 카운터를 쌓아서 마법 발동해서 그 뒤에 이제 벨러를 뮤지에 부활시키고 그 후 SS로 연기하기 위한 용도입니다.
SS 누구나 아는 카드 나와서 패스하겠습니다.
거의 파이널 카드로 쓰죠.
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차오!
차오.